그리고 또 윤석열이 그때는 아 그거는 내가 알아서 할게. 내 국무회의 가서 내가 들어보고 그거를 내가 시시비비를 가려갖고 했는데
내가 알아서 한단 말이야.
군은 내가 잘 알아. 어?
당신보다 내가 잘한단 말이야.
처음에 이제 그랬어요. 근데 막 이런 데서 전화가 와요. 아, 목사.
어? 당신은 자주포가 뭔지 알아? 어?
이번에 우리가 무인기를 300대를 샀다고. 하여튼 뭐 했는데 여기 김장환 같은 사람한테 연락이 와.
당신이 뭐 그런 거 알아? 했는데
그리고 뭐 이철규가 얘기를 해. 조태용도 지나가면서 또 얘기를 해.
아, 말이 맞네. 네.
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 포항 그 수해나고 이랬을 때 또
이거
그래, 잘했는데.
열심히 했어 얘가. 예.
그래? 그럼 뭐 화끈하게 한번 도와주지 뭐.
그리고 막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종호가 하는 얘기나 이런 거를 전해오는 걸 들어보니까 이 차기 해병대 사령관을 얘가 해야 될 것 같아.
아,
그리고 또 사성 장군을 또 해야 되는 인재야 또.
네.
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그 전 단계, 그러니까 격노 전 한 하루 이틀, 격노 전 하루 이틀의 커뮤니케이션을 그렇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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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통해서 윤석열이 아 이런 일로 사단장까지는 처벌할 수 없다라는 인식을 갖게 되고
네.
그렇다기보다도 얘는 훌륭한 인재이기 때문에 처벌받아서는 안 되는 인자이다.
안 된다. 그렇죠. 그렇게 됐고 11시 격노, 그로부터 48시간 이내에 다 끝나거든요.
예.
네.